붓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 라는 주제로 누워있는 모델을 그려볼 건데요. 우선 형태 과정에서 신경 써야 하는 것들부터 간단하게 이야기한 후 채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케치는 완성된 결과를 위한 가장 중요한 계획서이기 때문에 정확한 관찰과 비교를 통해 우선 비례와 동세에 신경을 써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서 바라보는 모델의 경우 거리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기 위한 고민들을 해주면서 스케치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스케치를 마무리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채색 시 붓의 사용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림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붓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붓의 이동 방향과 붓의 선택이 중요한데, 우선 붓의 방향은 부피의 방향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밝은 부분에서 어두운 부분으로 이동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고요. 상체를 채색할 때를 예를 들어보면 몸의 부피 방향과 톤의 강약에 따라 붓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때 면의 크기에 따라 붓의 크기는 선택 사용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작고 세밀한 곳은 작은 붓으로, 부피가 크고 면이 넓은 부분을 표현할 때는 커다란 붓을 사용하는 것이 그림의 느낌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데 효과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붓의 선택 시 다른 경우는 질감의 효과적인 표현을 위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둥근 붓으로 그리는 것보다 다른 형태의 붓을 사용하면 좀 더 표현이 쉽고 효과적인 부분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바닥에 깔린 천을 참고로 보시면 그때 사용한 붓은 화홍 205 시리즈 부채꼴 모양의 붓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유는 붓 모양이 부채꼴 모양이기 때문에 그라데이션 표현에 용이하고 붓이 거칠고 분모가 많지 않아 물을 머금는 양이 적어 얼룩 역시 잘 안 생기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부드럽고 도톰한 천 이외에 거친 질감의 청바지나 머리카락 표현에도 효과적이라 생각합니다. 이 밖에도 붓을 효과적인 사용을 위해 질감에 따라 문지르기, 찍기, 뿌리기 등과 같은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같이 오늘은 채색 시 신경 써야 하는 다양한 방법 중에 붓의 효과적인 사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학생 여러분들도 차분한 마음으로 붓질에 대해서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 차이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게 느껴질 테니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